손태진, 스케줄 가는 길에 누구 만났나? 팬들 심장 폭발 직전. 대체 무슨 일이야? 유월의 태양이 이글거리는 한낮, 손태진은 이미 새벽 다섯 시 반부터 숨 돌릴 틈 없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공항 리무진을 타고 이동하는 차창 너머로 끝없이 이어지는 고층 빌딩과 네온사인이 피사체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고요한 새벽 공기가 뜨겁게 달궈진 도시의 숨결로 바뀌는 순간 그의 하루는 진정한 스릴러처럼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알람 소리만큼 설레는 순간, 손태진의 극한 스케줄 속 진정한 만남. 지금 울려 퍼지는 알람 소리만큼 설레는 순간이 없었다. 손태진은 귀에 꽂은 이어폰에서 흘러나오는 베토벤 교향곡 다섯 번을 비지엠 삼아 호텔 로비를 빠져나왔습니다. 유월 셋째 주 월요일, 해외 팬 미팅을 위해 공항으로 향하는 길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전투의 서곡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이토록 숨막히는 하루가 기다리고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공항 도착 후에는 곧장 비행기에 올라타 세 시간 반 내리자마자 현지 방송국 스케줄이 이어졌습니다. 오전 열한 시 팬 사인회 현장, 오후 한 시 글로벌 인터뷰, 오후 세 시 패션 화보 촬영, 오후 다섯 시 스폰서 행사, 오후 일곱 시 야외 무대 축하 공연, 그리고 밤 아홉 시 또 다른 팬과의 즉석 팬 미팅. 손태진의 스태프들이 깔아놓은 백한 타임라인 위에서 그는 매 순간 전력을 다해 움직였습니다. 칼날처럼 예리한 포즈, 카메라 플래시가 한 줄기 번개처럼 그의 얼굴을 비출 때마다 팬들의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무대 바로 직전, 그의 매니저에게서 긴박한 메시지가 날아들었습니다. 다음 스케줄장에 브이아이피 초청 손님이 도착했대요. 용건은 기습적인 공익 광고 촬영. 급하게 촬영장으로 뛰어간 손태진은 반원형 무대 앞에 놓인 커다란 스크린 속 어린이 환자들의 얼굴을 마주했습니다. 그 순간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진지한 눈빛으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이 아이들이 더 많은 웃음을 되찾을 수 있도록 작은 희망이 되어 드리고 싶습니다. 안면 근육 하나 흐트러짐 없이 전하는 그의 목소리에 현장 스태프들마저 숨을 멈춘 채 경청했습니다. 밤 열한 시, 익명의 기부 성공 알림, 스태프도 몰랐던 깜짝 이벤트. 밤 열한 시, 공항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도 스케줄은 멈출 줄 몰랐습니다. 에스엔에스 라이브 방송, 팬들의 고민 상담, 스케줄 조정, 긴급 회의까지. 그리고 마침내 자정을 넘기자 그의 휴대폰에 의미심장한 알림이 울렸습니다. 익명의 기부 성공 알림, 일억 원 기부 완료.
알고 보니 그는 이번 달 스폰서 행사 수익 전액을 조용히 모아 소아암 환우돕기 재단에 전달해 둔 것이었습니다. 스태프들도 전혀 몰랐던 깜짝 이벤트였습니다. 오에서 유월, 숨가쁘지만 빛나는 기록들, 초심과의 재회. 팬 미팅, 오 회, 총 열두 개 도시, 누적 방문자 이만 명 돌파. 방송, 팔 회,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 등 전 채널 섭렵. 화보 촬영, 사 회, 글로벌 패션 매거진 표지 장식. 공익 광고, 두 편, 소아암, 노인 복지 프로젝트 참여. 깜짝 기부, 총 일억 원, 전액 소아암 재단에 기탁. 이토록 숨막히는 스케줄에도 손태진은 지친 기색 없이 매 순간 팬들에게 최고를 선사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스케줄 가는 길에 만난 진짜 누구는 다름 아닌 자신의 초심이었습니다. 어린 시절, 연습생 시절, 데뷔 초반의 초조함과 설렘, 그 모든 감정이 도로 위를 달리는 차 안에서 되살아났습니다. 팬들이 보내준 사랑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여정지라며 그는 휴대폰 배경화면에 팬들이 직접 보내온 셀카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유월의 손태진은 진간 한계치 테스트와도 같았습니다. 백한 달력 속에도 그는 항상 웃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차가운 스튜디오 조명 아래, 뜨거운 무대 위에서, 그리고 새벽공항 라운지에서까지 그의 심장은 오늘도 팬들의 이름으로 뛰고 있습니다. 스케줄 가는 길에 누굴 만난 거야? 팬들의 물음표는 곧 그의 진심에 대한 느낌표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칠월의 스케줄도 이미 전속력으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사랑과 열정, 그리고 반전의 연속이 가득할 그의 여정에 모두 숨을 고를 틈도 없습니다. 손태진의 비범한 평범함, 스타의 책임감과 진정한 행복. 손태진의 유월 스케줄 이야기는 단순한 스타의 바쁜 일상을 넘어 한 인간으로서 그가 지닌 깊은 책임감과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되묻게 합니다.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던 누구와의 만남이 결국 자신의 초심이었다는 반전은 화려한 성공 뒤에 숨겨진 그의 단단한 내면을 보여주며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일. 스케줄이 아닌 미션 수행자. 손태진에게 빡빡한 스케줄은 단순히 소화해야 할 일이 아니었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강행군 속에서도 그는 매 순간을 미션처럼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팬 미팅, 방송 출연, 화보 촬영 등 그의 공식적인 활동은 물론 예상치 못한 공익 광고 촬영에서도 그는 진심을 다했습니다. 특히 소아암 환우들을 위한 익명 기부는 그가 대외적으로 드러나는 이미지 너머에 얼마나 진정성 있는 마음을 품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는 스타가 대중에게 보여주는 성과만큼이나 그의 사회적 책임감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줍니다.
이. 초심으로 돌아간다는 것의 의미. 그가 스케줄 가는 길에 만났다는 초심은 단순히 과거의 자신을 되돌아보는 것을 넘어 현재의 자신을 지탱하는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끝없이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잊고 지냈을 법한 초조함과 설렘은 팬들의 사랑이라는 연료를 만나 불가능했을 여정을 가능하게 만든 힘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초심과의 재회는 손태진이 단순히 인기에 영합하는 스타가 아니라 자신의 음악과 삶에 대한 깊은 성찰을 하는 아티스트임을 증명합니다. 삼. 팬덤과 아티스트의 진정한 교감. 손태진의 이야기는 팬덤과 아티스트 간의 관계가 단순한 소비를 넘어선 진정한 교감으로 발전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의 응원봉과 함성은 물론 그들이 직접 보내준 셀카를 휴대폰 배경화면으로 설정하며 미소 짓는 손태진의 모습은 팬들이 그의 숨겨진 행복의 원천이자 그의 한계치 테스트를 함께 견뎌내는 동반자임을 드러냅니다. 팬들의 사랑이 있었기에 그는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달릴 수 있었고 팬들은 그런 그의 진심에 더욱 큰 사랑으로 화답합니다. 손태진의 유월은 그에게 진간 한계치 테스트이자 초심을 확인하는 여정이었습니다. 그는 지친 기색 없이 매 순간 팬들에게 최고를 선사했고 그 이면에는 소리 없이 행한 선행과 흔들림 없는 초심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칠월의 스케줄도 이미 전속력으로 달려오고 있는 그의 여정은 앞으로도 사랑과 열정, 그리고 반전의 연속으로 가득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다음 행보에 숨을 고를 틈도 없이 뜨거운 관심을 보낼 것입니다. 당신은 이번 손태진의 이야기가 어떤 감동을 주었나요? 유월의 태양이 이글거리는 한낮, 손태진은 이미 새벽 다섯 시 반부터 숨 돌릴 틈 없이 움직이고 있었다. 공항 리무진을 타고 이동하는 차창 너머로 끝없이 이어지는 고층 빌딩과 네온사인이 피사체처럼 스쳐 지나갔다. 고요한 새벽 공기가 뜨겁게 달궈진 도시의 숨결로 바뀌는 순간 그의 하루는 진정한 스릴러처럼 펼쳐지기 시작했다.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베토벤 교향곡과 함께 시작된 전투의 서곡. 지금 울려 퍼지는 알람 소리만큼 설레는 순간이 없었다. 손태진은 귀에 꽂은 이어폰에서 흘러나오는 베토벤 교향곡 다섯 번을 비지엠 삼아 호텔 로비를 빠져나왔다. 유월 셋째 주 월요일, 해외 팬 미팅을 위해 공항으로 향하는 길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전투의 서곡이었다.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이토록 숨막히는 하루가 기다리고 있을 줄은 몰랐다. 쉴 틈 없는 백한 타임라인, 공항 도착부터 밤늦게까지 이어진 강행군.
공항 도착 후에는 곧장 비행기에 올라타 세 시간 반 내리자마자 현지 방송국 스케줄이 이어졌다. 오전 열한 시 팬사인회 현장, 오후 한 시 글로벌 인터뷰, 오후 세 시 패션 화보 촬영, 오후 다섯 시 스폰서 행사, 오후 일곱 시 야외 무대 축하 공연, 그리고 밤 아홉 시 또 다른 팬들과의 즉석 팬 미팅. 손태진의 스태프들이 깔아놓은 백한 타임라인 위에서 그는 매 순간 전력을 다해 움직였다. 칼로 깎은 듯 예리한 포즈, 카메라 플래시가 한 줄기 번개처럼 그의 얼굴을 비출 때마다 팬들의 탄성이 터져나왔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다. 무대 바로 직전 그의 매니저에게서 긴박한 메시지가 날아들었다. 다음 스케줄장에 브이아이피 초청 손님이 도착했대요. 기습적인 공익 광고 촬영, 어린이 환자들과 함께한 진심 어린 메시지. 용건은 기습적인 공익 광고 촬영. 급하게 촬영장으로 뛰어간 손태진은 반원형 무대 앞에 놓인 커다란 스크린 속 어린이 환자들의 얼굴을 마주했다. 그 순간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진지한 눈빛으로 카메라 앞에 섰다. 이 아이들이 더 많은 웃음을 되찾을 수 있도록 작은 희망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안면 근육 하나 흐트러짐 없이 전하는 그의 목소리에 현장 스태프들마저 숨을 멈춘 채 경청했다. 그의 진심은 단순한 광고 촬영을 넘어 고통받는 아이들에게 진정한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메시지로 다가왔다. 밤 열한 시, 차 안에서의 스케줄, 그리고 익명의 기부 성공 알림. 밤 열한 시, 공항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도 스케줄은 멈출 줄 몰랐다. 에스엔에스 라이브 방송, 팬들의 고민 상담, 스케줄 조정, 긴급 회의까지. 그리고 마침내 자정을 넘기자 그의 휴대폰에 의미심장한 알림이 울렸다. 익명의 기부 성공 알림, 일억 원 기부 완료. 알고 보니 그는 이번 달 스폰서 행사 수익 전액을 조용히 모아 소아암 환우돕기 재단에 전달해 둔 것이었다. 스태프들도 전혀 몰랐던 깜짝 이벤트였다. 화려한 스타의 이미지 뒤에 숨겨진 그의 따뜻한 마음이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팬들에게는 팬심을 넘어 신간 손태진을 향한 존경심을 갖게 하는 대목이었다. 오. 유월 숨가쁘지만 빛나는 기록들, 초심을 잃지 않는 열정. 손태진의 오. 유월 스케줄은 그야말로 인간 한계치 테스트와도 같았다. 팬 미팅 오 회, 총 열두 개 도시, 누적 방문자 이만 명 돌파. 방송 팔 회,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 등 전 채널 섭렵. 화보 촬영 사 회, 글로벌 패션 매거진 표지 장식. 공익 광고 두 편, 소아암, 노인복지 프로젝트 참여. 깜짝 기부 총 일억 원, 전액 소아암 재단에 기탁. 이토록 숨막히는 스케줄에도 손태진은 지친 기색 없이 매 순간 팬들에게 최고를 선사했다.
그리고 그가 스케줄 가는 길에 만난 진짜 누구는 다름 아닌 자신의 초심이었다. 어린 시절, 연습생 시절, 데뷔 초반의 초조함과 설렘. 그 모든 감정이 도로 위를 달리는 차 안에서 되살아났다. 팬들이 보내준 사랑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여정지라며 그는 휴대폰 배경화면에 팬들이 직접 보내온 셀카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유월의 손태진은 인간 한계치 테스트와도 같았다. 백한 달력 속에도 그는 항상 웃음을 잃지 않았다. 차가운 스튜디오 조명 아래, 뜨거운 무대 위에서, 그리고 새벽공항 라운지에서까지 그의 심장은 오늘도 팬들의 이름으로 뛰고 있다. 스케줄 가는 길에 누굴 만난 거야? 팬들의 물음표는 곧 그의 진심에 대한 느낌표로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칠월의 스케줄도 이미 전속력으로 달려오고 있다. 사랑과 열정, 그리고 반전의 연속이 가득할 그의 여정에 모두 숨을 고를 틈도 없다. 유월의 태양이 이글거리는 한낮, 손태진은 이미 새벽 다섯 시 반부터 숨 돌릴 틈 없이 움직이고 있었다. 공항 리무진을 타고 이동하는 차창 너머로 끝없이 이어지는 고층 빌딩과 네온 사인이 피사체처럼 스쳐 지나갔다. 고요한 새벽 공기가 뜨겁게 달궈진 도시의 숨결로 바뀌는 순간 그의 하루는 진정한 스릴러처럼 펼쳐지기 시작했다. 지금 울려 퍼지는 알람 소리만큼 설레는 순간이 없었다. 손태진은 귀에 꽂은 이어폰에서 흘러나오는 베토벤 교향곡 다섯 번을 비지엠 삼아 호텔 로비를 빠져나왔다. 유월 셋째 주 월요일, 해외 팬 미팅을 위해 공항으로 향하는 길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전투의 서곡이었다. 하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이토록 숨막히는 하루가 기다리고 있을 줄은 몰랐다. 공항 도착 후에는 곧장 비행기에 올라타 세 시간 반, 내리자마자 현지 방송국 스케줄이 이어졌다. 오전 열한 시 팬 사인회 현장, 오후 한 시 글로벌 인터뷰, 오후 세 시 패션 화보 촬영, 오후 다섯 시 스폰서 행사, 오후 일곱 시 야외 무대 축하 공연, 그리고 밤 아홉 시 또 다른 팬과의 즉석 팬 미팅. 손태진의 스태프들이 깔아놓은 빽빽한 타임라인 위에서 그는 매 순간 전력을 다해 움직였다. 칼을 간 듯 예리한 포즈, 카메라 플래시가 한 줄기 번개처럼 그의 얼굴을 비출 때마다 팬들의 탄성이 터져나왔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다. 무대 바로 직전 그의 매니저에게서 긴박한 메시지가 날아들었다. 다음 스케줄장에 브이아이피 초청 손님이 도착했대요. 예상치 못한 기부, 이 아이들이 더 많은 웃음을 되찾을 수 있도록. 용건은 기습적인 공익 광고 촬영.
급하게 촬영장으로 뛰어간 손태진은 반원형 무대 앞에 놓인 커다란 스크린 속 어린이 환자들의 얼굴을 마주했다. 그 순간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진지한 눈빛으로 카메라 앞에 섰다. 이 아이들이 더 많은 웃음을 되찾을 수 있도록 작은 희망이 되어 드리고 싶습니다. 안면 근육 하나 흐트러짐 없이 전하는 그의 목소리에 현장 스태프들마저 숨을 멈춘 채 경청했다. 밤 열한 시, 공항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도 스케줄은 멈출 줄 몰랐다. 에스엔에스 라이브 방송, 팬들의 고민 상담, 스케줄 조정, 긴급 회의까지. 그리고 마침내 자정을 넘기자 그의 휴대폰에 의미심장한 알림이 울렸다. 익명의 기부 성공 알림, 일억 원 기부 완료. 알고 보니 그는 이번 달 스폰서 행사 수익 전액을 조용히 모아 소아암 환우돕기 재단에 전달해 둔 것이었다. 스태프들도 전혀 몰랐던 깜짝 이벤트였다. 오에서 유월 숨가쁘지만 빛나는 기록들. 팬 미팅 오 회, 총 열두 개 도시, 누적 방문자 이만 명 돌파. 방송 팔 회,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 등 전 채널 섭렵. 화보 촬영 사 회, 글로벌 패션 매거진 표지 장식. 공익 광고 두 편, 소아암, 노인복지 프로젝트 참여. 깜짝 기부, 총 일억 원 전액 소아암 재단에 기탁. 이토록 숨막히는 스케줄에도 손태진은 지친 기색 없이 매 순간 팬들에게 최고를 선사했다. 그리고 그가 스케줄 가는 길에 만난 진짜 누구는 다름 아닌 자신의 초심이었다. 어린 시절, 연습생 시절, 데뷔 초반의 초조함과 설렘. 그 모든 감정이 도로 위를 달리는 차 안에서 되살아났다. 팬들이 보내준 사랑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여정지라며 그는 휴대폰 배경화면에 팬들이 직접 보내온 셀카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유월의 손태진은 인간 한계치 테스트와도 같았다. 빽빽한 달력 속에도 그는 항상 웃음을 잃지 않았다. 차가운 스튜디오 조명 아래, 뜨거운 무대 위에서, 그리고 새벽 공항 라운지에서까지 그의 심장은 오늘도 팬들의 이름으로 뛰고 있다. 스케줄 가는 길에 누굴 만난 거야? 팬들의 물음표는 곧 그의 진심에 대한 느낌표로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칠월의 스케줄도 이미 전속력으로 달려오고 있다. 사랑과 열정, 그리고 반전의 연속이 가득할 그의 여정에 모두 숨을 고를 틈도 없다. 진정한 빛을 좇는 아티스트의 삶. 손태진의 유월 스케줄은 단순한 연예인 활동을 넘어 한 인간의 강철 같은 의지와 깊은 내면을 보여주는 다큐멘터리 같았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강행군 속에서도 지친 기색 없이 웃음을 잃지 않고 모든 순간에 최선을 다하는 그의 모습은 프로페셔널 그 자체였습니다. 특히 아무도 모르게 거액을 기부하며 소아암 환우들에게 희망을 전한 일화는 그의 진정성 있는 인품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인기를 얻기 위한 행위가 아니라 진정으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싶어하는 아티스트의 마음가짐을 보여줍니다. 그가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초심을 만났다는 고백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성공의 달콤함에 취해 변질될 수 있는 초심을 끊임없이 상기하고 팬들의 사랑을 그 모든 활동의 원동력으로 삼는다는 그의 자세는 팬들에게 더 큰 신뢰와 감동을 안겨줍니다. 그의 심장이 팬들의 이름으로 뛰고 있다는 표현은 팬덤과 아티스트 간의 깊은 유대감을 상징하며 이러한 상호작용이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를 더욱 빛나게 만드는 핵심 요소임을 알려줍니다. K-콘텐츠 시장의 새로운 모델 제시. 손태진의 활약은 현재 K-콘텐츠 시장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외모나 퍼포먼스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아티스트의 인성, 사회적 책임감, 그리고 팬덤과의 건강한 소통이 결합될 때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의 활동은 팬덤의 자발적인 참여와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져 아티스트 개인의 성공을 넘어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앞으로 손태진이 보여줄 음악적 행보와 더불어 인간 손태진으로서 보여줄 따뜻한 행보에도 많은 기대가 모아집니다. 그의 열정과 진심이 담긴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위로를 선사할 것입니다.